아이들이 힘찬 함성과 함께 보트를 들고 바다로 나갑니다. 온 힘을 다해 노를 저어 목적지에 도착한 아이들. 오늘 이 아이들은 조금 특별한 걸 배우고 있는데요. 새롭게 태어난 전남 생존 수영 교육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땅끝 마을에 도착하기 전에 펼쳐지는 그림 같은 풍경. 송호 앞바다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전라남도 교육청 송호 학생수련장 해양생존 수영교육장 개장식을
오늘 이곳에서 있을 생존 수영 교육장 개장식을 위해 모인 사람들입니다.
2014년 세월호의 큰 희생이 있은 이후에 생존 수영이라는 개념이 도입돼서 우리 학생들에게 많은 이제 교육을 필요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금 우리 학생들이 생존 수영을 이론으로만 익히고 있지 않느냐 하는 여러 가지 성찰들이 있어서 이런 수련장을 갖는데 많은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에서야 이런 수련장을 갖게 돼서 만시지탄을 느낍니다.
이 생존 수영 교육장이 특별한 이유는 전남 최초의 해양형 생존 수영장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해상에서 발생하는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실내 풀장보다 해양형 교육장이 더 효과적이죠.
물 위에 떠 있는 자세입니다. 다음으로 누워뜨기 자세로 이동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팔과 다리를 천천히 저어주면 됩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꽉 잡아주세요! 혹시 드로우백이 익수자 앞에 떨어지면 다이빙 탈출, 이항과 슬라이딩 탈출 시범이 있겠습니다. 물에 입수 전 다리를 모아서 입수하게 됩니다. 이항, 탈출!
탈출!
생존 수영 교육이 마무리됩니다.
자, 이렇게 생존 수영 교관들의 시연은 전원 구조로 마무리됐습니다.
수영 교육 시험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아이들이 실제 생존 수영 교육을 받는 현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감사합니다.
소나무 숲이 그림처럼 드넓게 펼쳐진 송호 해변. 이곳에 송호 학생 수련장이 있습니다.
돌기 선생님이십니다. 박수!
오늘 이곳에 해남 서초, 해보초, 북일초 학생들이 모였는데요. 기초적인 구명조끼 입는 법부터 해양사고에 대비한 다양한 것들을 배울 예정입니다. 오늘 배운 것들을 하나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 집중하는 아이들. 이제 실전입니다. 바다로 나가볼까요? 파도가 잔잔하게 밀려오는 송호해변에 들뜬 아이들이 하나 둘 모이기 시작합니다. 먼저 구명조끼를 입어야 하는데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네요. 듬직한 학생이 척척 친구를 도와줍니다.
친구 거만 하기도 힘들 건데 왜 친구들이 도와주는 거예요?
아, 저 혼자 된다고 다 되는 세상이 아니니까요.
이 학생은 세상 사는 법을 제대로 아는 것 같네요.
안 되면 지금 말씀하셔야 됩니다.
구명조끼는 다 입었고 이제 노젓는 법을 배울 차례입니다.
둘, 자, 하나, 둘.
구령에 맞춰 하나 둘, 하나 둘. 아이들은 힘을 모아 보트를 들고 바다로 가는데요. 힘든 건 모르겠고 마냥 신나 보입니다. 이제 진짜 바다에 나갈 시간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비장해 보이죠? 아까 배운 노젓기로 힘을 모아 하나 둘, 하나 둘. 하지만 생각처럼 쉽지 않은가 봐요. 조금씩 조금씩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아이들. 마침내 모든 아이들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보트바이킹은 보트를 흔들어 파도에 대한 적응력을 높여주는 훈련인데요. 이 훈련은 재미있기까지 합니다.
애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었던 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교육이 된 것 같아요. 아이들이 사실 바다에서 무언가를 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아이들도 애들이 다 뭐 주위에 논밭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바다에서 바다 향을 느끼고 이렇게 출렁이는 바다에서 떠 있는 자체만으로도 큰 교육인 것 같아요.
보트 래프팅 체험을 끝낸 아이들은 본격적인 생존 수영을 배우기 위해 생존 수영장으로 향합니다. 이번에 개장한 전남 생존 수영장은 수상 구조물로 바다 위에 만들어진 해양형 교육장인데요. 먼저 교관들이 시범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머리를 살짝 들어서 뒤쪽을 바라보면서 구조 선박들을 들어
5월의 바다는 아직 차가워서 누워뜨기나 모여뜨기는 아이들이 직접 해보기 어려웠어요. 대신 지원한 아이들만 선박 탈출을 해보기로 했죠.
검지와 중지 사이에 코를 껴요. 목을 딱 감쌉니다.
아이들은 교관들이 가르쳐준 입수법을 꼼꼼히 따라해봅니다.
잘 고정됐나요? 자, 자, 우리
차가운 바다에 바로 들어갈 수는 없겠죠? 먼저 몸을 적셔서 찬물에 적응시킵니다. 그 다음 허리 정도 오는 풀에 몸을 담궈 온몸의 찬물 적응도를 더 높여줍니다. 칙칙 폭폭! 물에 들어가기만 하면 아이들은 신나합니다. 바닷물이 꽤 차가울 것 같은데 웃음이 떠나질 않네요. 자, 준비됐습니다. 이제 선박 탈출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야. 다리 똑바로, 그렇지. 너무 추운 친구들은 수영을 하시면 안 돼요.
침착하게 배운 대로 움직이는 아이들. 슬라이딩 탈출도 해보는데요. 꼭 워터파크에 온 것 같네요.
만약에 배에서 나 혼자서 바다에 남겨졌을 때 어떻게 있어야 될지 알았어요.
생존 수영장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위급 상황은 언제든 우리 곁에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 아이들이 오늘의 경험을 떠올려 소중한 것을 지킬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죠? 해양 안전사고 예방은 전남 생존 수영 교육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유리를 깨고 탈출해야 돼요.
안전벨트를 하자마자 사고가 납니다. 버스에서 탈출하고 배에서 탈출하고 비행기에서 탈출하는 이곳. 심폐소생술도 가르쳐주고 불 끄는 법도 알려줍니다. 나 자신과 소중한 사람들의 안전을 지키는 방법을 배우는 전남교육청 안전체험 학습장에 찾아갑니다.